이거 어떻게 먹냐고 도대체. 짠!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은 어, 추르츠헬라라고 조지아 전통 간식인데 이거 어떻게 먹는지 먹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하긴 저도 몰랐어요. 저희 선생님한테 배운 건데 오늘 어떻게 드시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줄어들기는커녕 지금 뭐 계속 늘어나서 사실 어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또 여전히 또 집에서 집 저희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숙소에서 거의 한 한 달 비워놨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오랜만에 올라와 봤는데 근데 그때 촬영했던 그 같은 장소고요. 날씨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실 정말 코사주도 하나 달고. 안녕하세요. 바투미에 살고 있는 바투미 새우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오늘 제가 이렇게 몸소 나왔어요. 카메라 앞에. 어, 추르츠헬라라고 어, 조지아 전통 간식인데 이거를 보통 이렇게 여행객분들도 당연히 이걸 어떻게 먹는지 몰라 하시고 저희도 처음에 이걸 어떻게 먹는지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막 이빨로 이렇게 뜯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아니면 이렇게 쭈쭈바처럼 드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좀 잘못 드셨다가니 중간에 실이 있어서 이게 이빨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어떻게 먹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끝, 이 끝에 쪽에 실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실을 먼저 한번 커팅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럼 여기 안에 실이 보일 거거든요. 여기, 아이고. 근데 보여드릴게요. 실이 있고 이거를 빼고 빼면 이게 잡아당기면 금방 쭉 빠져요. 이렇게 쭉. 그런 다음에 이거 그냥 이렇게 어슷썰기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는 실 빼서 드시면 되거든요. 끝에 거는 하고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팅을 세게 하고 여기를 요거 계시고 그러면은 이거를 실을 이렇게 쭉 잡아 빼면 금방 빠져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 이제 모양 내서 원하시는 대로. 근데 보통 음 와인바를 가니까 이렇게 어슷썰기해서 주더라고요. 아이고, 네. 요리를 잘 안 하는 게 티가 이렇게 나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저희가 종류별로 샀는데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헤이즐넛이라 그랬나? 그래서.